이천이십오 년 기준 이아이유의 Global Livability Index에 따르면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는 코펜하겐, 비엔나, 취리히, 멜버른, 제네바입니다. 이 순위는 다양한 소스를 통해 공개되었습니다. 일 위는 덴마크의 코펜하겐으로 안정성, 교육, 인프라 각 백 점 만점을 기록해 종합 구십팔 점 영 점으로 정상에 올랐습니다. 비엔나와 취리히가 나란히 구십칠 점 일 점으로 공동 이위부터 삼 위에 랭크되었고 두 도시는 의료, 교육, 인프라 등에서 최고의 평가를 받았습니다. 멜버른은 구십칠 점 영 점으로 안정된 삶과 뛰어난 문화적 매력을 동시에 지닌 도시로 꼽히며 의료 교육 부문에서는 만점 평가를 받았습니다. 오 위 제네바 역시 구십육 점 팔 점으로 스위스의 강자로 국제도시의 안정된 삶의 질과 의료 교육의 우수성이 돋보입니다. 이아이유는 도시평가 시 안정성, 의료, 문화, 환경, 교육, 인프라 등 다섯 가지 범주를 기준으로 삼습니다. 각 항목에는 범죄, 테러, 의료시설, 기후, 교육 환경, 교통 등 다양한 세부 요소가 포함됩니다. 이처럼 상위 다섯 개 도시는 모두 안정적이고 공공서비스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덴마크, 오스트리아, 스위스, 호주 등 서구 복지국가가 상위권을 차지하며 글로벌 이주나 거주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좋은 참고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. 다른 국가나 도시의 순위 또는 한국 도시와의 비교가 궁금하다면 언제든 문의해주세요. 나를 팔로우하고 더 많은 정보를 알아가.